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이제 외국 그 홈페이지에서 Kahoot이라는 어떤 그 퀴즈 만드는 사이트를 소개해 드렸죠. 이번에는요, 많이 이제 활용하고 있고 특히 중등에서 영어 단어를 암기시키기 위해서 만들었던 퀴즈 배틀이라는 사이트를 소개할 거예요. Kahoot하고 굉장히 비슷한데 물론 이 보여지는 어떤 모습 같은 건 Kahoot이 더 뛰어납니다. 근데 이제 간단하게 여러분들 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곳인데요. Class Card Battle, Quiz Battle이라고 이렇게 검색하면요, Class Card Battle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누르면요, 자, 여기에 퀴즈 배틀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 이미 이제 뭐 다양한 자료들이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에 제가 퀴즈 만들기를 바로 앞에 이제 나오면 퀴즈 만들기 눌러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클래스 카드에 로그인한 후 단어 세트나 용어 세트를 제작해요. 퀴즈 배틀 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제가 로그인 누르면 이제 G 구글 로그인이라고 또 되어 있고요. 여기에 회원가입을 통해서 진행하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Kahoot하고 좀 비슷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구글을 통해서 이제 눌렀습니다. 다시요. 제가 예전에 가입했던 아이디로 한번 로그인을 해볼게요. 자, 회원가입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요. 제가 지금 어쨌든 들어갔고요. 여기서 아까 이제 클래스카드 퀴즈 배틀에 로그인 되어 있는 이제 제가 로그인한 화면인데, 여기 보면 세트 검색이 있고 세트 만들기가 있어요. 세트 검색을 누르시면요, 어떠한 그 자료인지 여기서 지금 현재 선생님들이 만든 230만 개의 그 자료가 240만 개 가까이 다 그 자료가 있는데, 이걸 이제 가져다가 쓰실 수도 있고요. 세트 만들기를 클릭하시면요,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가 나와요. 단어를 집어넣을 거냐, 문장을 집어넣을 거냐, 어떤 문제를 만들 거냐, 용어에 대한 문제를 할 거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죠. 저는 간단하게 이제 단어를 먼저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세트 명을 입력하세요 라고 되어 있어. 제목이죠. 제가 테스트 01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단어는 뭐 예를 들어서 집 하면 홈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서 이제 관련된 그림까지 좀 자동으로 찾아지는 거 보이시죠? 이제 English, 죄송해요. 제가 거꾸로 했네요. 여기 보면 English, Korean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뭐 lion 하면 바로 사자가 입력되면서 여기에 사자 그림을 또 집어넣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이런 건 되게 잘 돼 있죠. Telephone 하면 또 전화가 찾아지면서 요 자동으로 이런 영어 단어가 잡힙니다. 그러니까 영어에 되게 특화되어 있어요. 요것들을 해서 제가 세트 저장하기 누르면 성공적으로 새 카드가, 단어 카드 문제가 완성됐다 해서 제작 완료 하면 저장된 세트 보기가 있잖아요. 이제 가시면 이렇게 세 가지가 만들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뒷면 보기 누르면 이렇게 답이, 제가 이거에 답을 집어넣진 않았네요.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Telephone.
네, 그러면 이거를 보시면 퀴즈 배틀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quiz time, 뭐 슬라이드, 뭐 퀴즈 배틀 이렇게 있는데 일단 이 퀴즈 배틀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렇게 누르면 여기 이제 그 제가 만든 세 가지 문제에 대한 퀴즈 배틀 과제 내주기 도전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퀴즈 배틀 도전 과제 내주기 이렇게 있는데 과제 내주기는요 클래스가 있어야 돼요. 제가 만든 클래스에 아이들한테 해볼 수 있게 과제를 내주는 거고요. 실시간으로 아이들한테 뭔가를 제출하려고 그러면 퀴즈 배틀 도전이라는 걸 클릭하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이메일 주소, 리포트를 수신할, 아이들의 어떤 정보를 수신할 이메일을 적는 겁니다. 그럼 저는 뭐 제 메일을 적어주면 되고요. 클래스명은 뭐 현재 뭐 제가 이렇게 적을게요. 그 다음 게임 시간은 뭐 몇 분으로 할 거냐, 뭐 1분으로 하고, 지금 선택을 할 수가 없게 되어 있네요. 이제 프로 기능에서만 가능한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배경 애니메이션 이렇게 넣어서 퀴즈 배틀 도전 누르면요. 아까 이제 카웃에서 우리가 배울 때 본 것처럼 배틀 코드, 이 핀 번호가 주어져요. 그리고 아이들은 이제 이 battle b.classcard.net 이것으로 접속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카웃하고 시스템이 비슷해요. 그죠? 그래서 제가 학생 모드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에 bclass.card.
자, b.classcard.net 이렇게 입력을 하면요. 관련된 클래스 카드 배틀, 퀴즈 배틀이 이렇게 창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퀴즈 배틀 참여를 누르시고요. 배틀 코드는 여기 93410을 입력을 하는 거예요. 퀴즈 배틀 도전하고 역시나 카우처럼 심청이라고 완료 누르면 이제 대기 시간, 게임 시간은 3분짜리다 라고 되고 심청이님 기다리세요 돼 있죠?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거고요. 선생님한테는 심청이가 한 명 참여한 게 돼 있고요. 배틀 시작을 누르면 자, 이렇게 학생들한테도 나오면서 문제가 나와요. 사자 이렇게 클릭하면 정답 100점, 집, 홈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 이제 실시간으로 심청이가 몇인지 이런 게 나와요. 원래 음악도 나오고 있고요. Telephone, 지금 telephone 답이 없는데 제가 안 넣어놔서 그래요. 이건 이렇게 하면 땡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모두 종료하면 이제 여기에 이제 기록이 나오면서 몇 위, 몇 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가 되는 거죠. 자, 굉장히 간단하죠. <clears throat> 제가 배틀이 종료됐습니다. 제가 배틀 종료를 누르니까 오늘의 순위를 공개합니다 라고 하면서 심청이가 지금 빵점으로 1등입니다. 중간에 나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X를 누르니까 이렇게 접속이 끊겼다는 표시가 나면서 나오네요. 그리고 우리 학급의 이름 아까 제가 6-3으로 집어넣은 내용이 또 나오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저는 단어를 했지만 여기 단어 말고도 만들 수 있는 게 많아요. 세트 만들기 누르면 이렇게 즐거운 퀴즈 배틀 객관식 문제 만들기, 뭐 암기할 수 있는 용어 세트 만들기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필요하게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퀴즈 배틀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